네, 제가 대구에 있는 아이비 교육 현장에는 다 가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아이비 교육 전문가라고 불러주셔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오늘 대구 북구에 있는 삼영초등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아주 특별한 학부모 캠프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캠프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먼저 삼영초등학교 선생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어, 오늘 학부모 캠프가 열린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왔는데 어떤 캠프인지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학부모님들께서 아이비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직접 경험하고 한번 실습을 해보면서 아이비 교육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마련된 캠프입니다.
네. 네. 어, 그럼 이렇게 캠프가 좀 자주 진행이 되는 편인가요? 어떤가요?
어, 이런 식의 캠프는 작년 겨울방학에 이어서 두 번째로 네, 지금 열렸고 그 외에도 일 년 동안 아이비 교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학부모 주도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요? 아, 네. 네.
네.
음, 또 우리 삼영초등학교가 아주 특별한 아이비 교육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 삼영초등학교만의 아이비 교육 어떤 게 있을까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학생들이 직접, 어, 알고 있는 것, 그 다음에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어, 스스로 탐구하고, 네, 스스로 탐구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만의 것으로 개념화시켜서 밖으로 꺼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저희 수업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스스로, 네. 음. 네.
그래서, 어, 쉽게 얘기하면은 물고기를, 어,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교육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그래서, 어, 좀 다양하고 복잡한 미래 사회에 학생들이 잘 살아갈 수 있는 역량을 길러주고 무엇보다 글로벌 마인드를 키워주는 것을 목표로 저희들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또 이런 아이비 교육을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다방면으로 노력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노력들을 좀 하고 있나요?
네, 일단 저희도 배워가면서 사실 학생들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방학 중 또 학기 중 가리지 않고 다양한 연수를 개인적으로도 하고 있고 저희 같이 하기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뭐 서울, 인천, 뭐 제주도 등으로 워크숍을 또 가기도 하면서 아이비 교육에 대해서 끊임없이 저희들도 같이 배우고 연구하고, 또 무엇보다 한 시간의 수업을 위해서 선생님들께서 모여서 같이 협업하고 같이 연구하고 의논하고 하는 과정들이 저희 학교도 굉장히 많이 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오. 네. 네, 오늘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오늘 캠프 더 궁금해지는데요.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